와인 많이 마시는 분들 부르고뉴 피노누아들 많이 드시잖아요. 근데 이탈리아에도 피노누아보다 맛있는 그런 그 품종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이탈리아 남부의 그 시실리아 섬에 그 포도 품종이 그 네렐로 마스칼레제라는 포도 품종이에요.
저희가 이 행사 때문에
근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시칠리아의 그 산 고도에 따라서 이제 높아질수록 더 프리미엄 와인이 돼요. 그리고 약간 내추럴 방식으로 만들어 갖고 사람들 이제 와인 많이 마시는 사람들은 약간 르로아 같다는 얘기를 하거든요. 뭐 르로아가
벌크 와인, 조금 저렴한 이미지가 있는 지역이었지만 안드레아 프랑케티가 최초로 에트나에서 어, 우리는 좀 구분을 지어서 구획별로 single cru를 만들 거야 라고 해가지고 고품질의 와인을 만들게 된 최초의 에트나고요. 마지막으로 시음해보실 람판테의 경우는 가장 위쪽에 있는 해발고도 천 미터에 위치해 있습니다.
어, 삼 번하고 사 번 네렐로 마스칼레제 그 두 개 품종 차이는 어떤 것 같아요? 자, 약간 더 라이트하고 체리나 딸기향 위주로 날 거예요. 그리고 사 번 더 비싼 것 같은 경우에는 더 숙성향이 더 있어요. 숙성향은 뭐냐면은 가죽이나 버섯 이런 쿰쿰한 향들이 훨씬 있고 탄닌감도 엄청 더 잼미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아직은 되게 제 생각엔 안 열렸을 것 같은데 한 두 시간 정도 지나면은 진짜 맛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네렐로 마스칼레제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차갑게 칠링 하시는 게 더 좋아요.